네, 아홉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해. 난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을 거야. 라는 표현이니까 언제든지 전화해는 그냥 call me anytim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Call me anytime. 언제든지 전화해. 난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야. 뭐뭐 하고 뭐뭐 할 거야. 뭐뭐 할 예정이야. 뭐뭐 할 것이다. Will. 그런데 will의 부정, won't 사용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아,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쓰면 좋아요? I won't be doing 하면 되겠죠? 미래 진행 시제 사용하는데 부정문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미래 진행 시제의 부정문. 그래서 I won't be doing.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야. Anything at home, 집에서. 네, 이 문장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call me anytime. I won't be doing anything at home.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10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너가 올 때까지 우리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야. 표현이죠. We are. 그런데 보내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미래죠. 그러면 we will be having a good time until you come. 네가 올 때까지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유형의 문제도 한번 빨리빨리 풀어보도록 할게요. In Korea, 한국에서는요. 매 여름마다 어떤가요? 비가 좀 많이 오죠? 여름에 비가 많이 오죠? 장마철도 있고요. 그래서 반복적인 어떤 행동 아니면 어떤 반복적인 사실 이런 경우 그냥 rain 사용하시면 되는데 주어가 it이니까 s 붙여서 rains 사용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문제. The kind of flower. 저런 종류의 꽃들은요. Usually 보통 언제 핀대요? In March. 네, 3월에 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일반적인 사실이니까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현재 시제 사용하시면 되겠죠? Blooms 사용하시면 됩니다. Bloom, 꽃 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the traffic sign. 네, 교통 신호가요. 네, 신호등이요. 아, 죄송해요. 저 traffic sign 신호등이요. 네, 그 traffic sign이 교통 신호가 means 의미합니다. Mean traffic sign 3인칭 단수니까 mean 의미하다라는 동사에다 s 붙였습니다. 어떤 걸 의미하냐면 reduce your speed. 당신의 속도를 줄이세요. Reduce 줄이다, 감소하다. 당신의 속도를 줄이세요 라는 뜻 됐습니다. 그래서 means 사용하시면 되고요. 4번 문제 보겠습니다.
Mike will be glad. 마이크가 기쁠 거래요. 만약에 당신이 내일 그를 방문하면, 그러면 if you visit. 그쵸. 맞습니다. If you visit. 왜요? 만약에 당신이 방문하면 마이크는 기쁠 거예요. 라고 해서 지금 네, 조건을 달고 있죠. 아까 때와 조건을 나타낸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다음에 5번. The soup. 네, 수프가 맛이 나요. 어떤 맛이 나냐면 too sweet, 너무 단맛이 납니다. 라고 해서 네, 여기서 taste가 맛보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맛이 나다라는 의미 감각동사로 사용되면 어떻게 사용한다고요? 네, 진행 시제로 사용할 수 없다. 그런 경우에 taste 이렇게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I forgot to lock the door, so I had to go back home. 저 내가 문 잠근을 잃어버려서요. 깜빡해서 그래서 I had to, have to의 과거죠. 나는 go back home, 집으로 돌아갔었어야만 했다. 시제 맞춰서 forget의 과거인 forgot 사용하시면 되겠죠. The boys were playing the game when I saw them. 그랬죠. 소년들이요. 네. 게임을 하고 있는 중이었다. 내가 그들을 봤을 때란 표현이죠. 네. 다음 거. I dislike fast food. 그렇죠. 어떤 생각 같은 거 나타날 때, 내가 싫어하는 생각이나 감정 같은 거 나타날 때 상태 동사이기 때문에 진행시제 쓸 수 없다. 그래서 현재형으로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I dislike. 그죠? 나는요, I dislike fast food를 안 좋아해요. 패스트푸드를 안 좋아해. Because, 왜냐하면, it makes me unhealthy. 이것이 나를 건강하지 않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현재 시제 사용했습니다. 13번. The weatherman says. 네, weatherman 그러면 날씨를 말해주는 기상캐스터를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weatherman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tomorrow, 내일 부분적으로 구름이 끼고 시원해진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Tomorrow will be 미래시제 쓰면 되겠죠? Will be partly cloudy and cool. 얘는 왜 안 되죠? 네, be going to 하려면 to, be going to be까지 돼야 되겠죠? 그게 안 됩니다. 다음에 다른 유형의 문제도 풀어볼게요. 밑줄칠 부분을 네, 어법에 맞는 형태로 고쳐 써보겠습니다.
There was no one around. There was 과거죠. 그러면 어떻게 쓸까요? 시제 맞춰서 feel의 과거인 felt. 네, 잘하셨습니다. I felt lonely. 나 외로움을 느꼈어요. Because 왜냐면 there was no one around. 주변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난 외로움을 느꼈어요. Feel의 과거인 felt 사용했습니다. 2번 문제 보겠습니다. How was the weather? 날씨가 어땠니? Was 과거죠? 그러면 시제 일치해야 되겠죠? When you are가 아니라 when you were 사용해야 되겠죠? 잘하셨습니다. How was the weather when you were in the island? 그 섬에 있었을 때 날씨가 어땠었니? 과거로 물어봤습니다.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When I woke up, 내가 일어났었을 때 my mother, 엄마는 아침을 요리하고 있는 중이셨다 라고 표현하면 되게 자연스럽겠죠? 그러면 my mother was cooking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when I woke up, my mother was cooking breakfast. 네, 내가 일어났을 때 우리 엄마는 요리하고 있는 중이셨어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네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네. I dropped my lens on the floor and I tried to find it. 저 try, T-R-Y, 예, T-R, try, 과거에 tried가 사용됐죠? 그러니까 여기도 시제 맞춰서 dropped 사용하셔야 되는데 네, 스펠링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는 경우 어떻게 한다? 끝에 있는 자음 하나를 더, 단자음을 하나 더 써준다. 그러면 B, R, O, P, P, E, D 이렇게 해서 과거형을 만들죠. 잘하셨습니다. I dropped my lens on the floor. 난 렌즈를 떨어뜨렸어요, 바닥에. And 그리고 나는 I tried to find it. 찾으려고 시도했어요. 노력했어요. 5번 문제 보겠습니다. The boy asked. 소년이 물어봤어요. When World War Second begin. 아, 그런데 뭐죠? 역사적인 사실, 네. 과거에 일어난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 어떻게 쓴다? 네, 그냥 과거시로 쓰면 된다. 그래서 begin의 과거인 began 사용하면 되겠죠? 물론 여기 봤을 때 the boy asked, 소년이 물어봤던 것보다 세계 2차 대전이 더 그 전에 과거에 일어난 사실이긴 하지만 이런 경우는 역사적, 과거에 일어난 역사적인 사실을 물어볼 때는 그냥 단순 과거시를 사용한다라고 우리 아까 배웠습니다. 그래서 begin의 과거인 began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쵸. I have two tickets for the movies. 그쵸. Have란 동사가 소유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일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현재 시제로만 사용할 수 있고 진행 시제로 사용할 수 없다. 그러니까 I have two tickets for the movies. 나 영화를 위한 두 개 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네, my mother cleaned the table. 엄마가요, 테이블을 닦았고요. clean의 과거인 cleaned 사용됐죠. 시제 일치해야 되겠죠. And I sweep은 쓸다라는 뜻인데 sweep의 과거는 뭐죠? Sweep, swept, swept. 그렇죠? Sweep의 과거에 swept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and I swept the floor. 나는 바닥을 닦았습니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아홉 번째 문제. It was cold. Was 과거네요. 추웠었대요. 그래서 the boy가 all the windows 모든 문을 닫았다라고 사용하고 싶은데 네, shut 닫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는 과거도 shut이죠. 그래서 shut, shut, shut 하죠. 그래서 s 붙이면 안 되고 그냥 과거 동사인 shut 사용하시면 됩니다. shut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네. After we reach the peak of the mountain, 우리가 산 꼭대기 peak에 reached, reach 도달하다 ed가 붙었습니다. reached 도달했을 때, the sun 태양이 네, 과거니까 네, 과거 rise의 과거는 rose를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rose. 이거는 3단 변화가 어떻게 되죠? rise, rise, rose, risen 이렇게 되죠. 동사의 3단 변화. 그래서 태양의 horizon 위로 떠올랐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서술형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요? 주어진 문장과 뜻이 같도록 가로 안에 말을 이용해서 써볼게요. What are you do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뭐 하니? 라는 표현인데 이번 주말에 뭐 할 예정이니? 그럴 때는 be going to 사용하라 그러니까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Be go, 그죠? Be going to do. 그래서 의문사니까 비동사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다음 가로 안에 말을 의미가 통하도록 배열해 보겠습니다. What is your sister doing? What is your sister doing? 너의 여동생이 무엇을 하고 있는 중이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Is doing 물어봤습니다. 진행 시제로 물어봤네요. 그러면 너의 여동생을 물어보니까 주어가 she 먼저 시작하면 되겠죠? She is doing the dishes in the kitchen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She is doing 뭐 하고 있어요? Do the dishes 그러면 설거지하다죠? The dishes in the kitchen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세 번째 문제 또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밑줄 친 문장을 어법에 맞게 고쳐서 다시 써보래요.
What was your brother doing? 너의 남동생이 무엇을 하고 있는 중이었었니? 그래서 is의 과거인 was가 사용됐습니다. 그러면 대답도 과거 시제로 대답하면 좋겠죠? Cleans는 현재 시제니까 clean에 ed 붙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open도 문을 열다란 현재 시제니까 과거엔 opened, ed 붙이면 되겠죠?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he was cleaning his room when I opened the door. 그쵸? 네, 문을 여는 동작은 좀 짧은 시간을 나타내는 동작이고 방을 청소하는 동작은 좀 긴 동작을 나타내니까 이런 경우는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죠? 과거 진행 시제로 나타내는 게 좋다. 그러니까 여기 he was cleaning his room. 그래서 과거 진행 시제로 나타내고 when절은 그냥 일반 과거 시제로 나타내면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He was cleaning his room when I opened the door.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문장을 두 개 골라서 네, 표시를 하고 올바르게 고쳐보래요. 네, A 보겠습니다. Eddie was taking a bath when the telephone rang. Rang. 그래서 ring, rang, rang. 네, 울리다죠. 전화기가 울렸을 때 그는 샤워를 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래서 네, 괜찮습니다. 시제도 괜찮고 괜찮아요. A도 맞습니다. B번 보겠습니다. A British earl invented a sandwich about 250 years ago. Earl은 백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영국 백작이요. Invent. Invent는 발명하다인데 ed가 붙어서 네, 발명했다라고 과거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니까 명백하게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사용됐습니다. 250년 전에, 그래서 215 years ago가 사용됐기 때문에 여기 시제 괜찮습니다. B번 괜찮네요. C번 보겠습니다. 네, read의 과거는 뭐죠? Read, read, read. 스펠링은 똑같지만 발음만 다르다. 그래서 I read가 아니라 I read. 스펠링은 똑같고 발음만 다르다. 그래서 C가 틀리네요. 그래서 어떻게 바르게 고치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I read some comic books all day long yesterday. 어제 하루 종일 나는 만화책을 읽었다라는 표현이고요. 네, 그래서 C는 이렇게 고쳤습니다. D번 문제 보겠습니다. For the past 2 years, 지난 2년 동안에 he got up at 4 a.m. 그가 4시, 새벽 4시에 일어났고, 그 다음에 To go to the market. 그리고 마켓에 갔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괜찮네요. 네, 틀리지 않았습니다. 괜찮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알파벳 E. Chameleons are belonging to the lizard family. 안 되죠? Belong 어디에 속하다 라는 뜻의 소유하는 걸 가진 느낌을 가진 동사는 소유동사는 네, 진행시제로 사용하지 못한다. 그래서 알파벳 E가 틀리고 chameleons belong to the lizard family. 그래서 belong 현재 진행으로 현재 시제로 나타내야 됩니다. Belong 속하다, 소유하다라는 소유 동사는 소유하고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진 소유 동사는 진행시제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미래를 표현하는 다른 방법이 있는데 잠깐 보도록 할게요. 아까 미래를 표현하는 시제 will과 be going to가 있는데 그거 말고 다른 것도 있대요. 간단하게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제의 미래 표현인데요. 현재 시제로 사용된 동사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가 있대요. 아, 그렇군요. 근데 어떤 경우에 시작, 종료, 출발, 도착을 나타내는 동사는 미래의 뜻을 가진 부사나 부사구와 함께 사용되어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시작, 종료, 출발, 도착, 왕래발착 동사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시작, 종료를 나타내는 동사 start, begin, and finish. 출발, 도착 동사, 왕래발착 동사라고 하죠. Go, come, start, leave, arrive 이런 동사들. 그래서 미래의 뜻을 가진 부사구와 이런 동사들이 사용되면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The final match starts at 6:30 this evening. 오늘 밤에 결승전이 오늘 밤 6시에 결승전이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시제로 미래를 나타냈습니다. 그다음에 our train arrives in Busan at 11 o'clock. 우리의 기차가요, arrive 도착한다고 합니다. 부산에 언제 11시에. 그래서 여기 현재 시제를 나타냈습니다. 대화문 한번 볼까요? What time does the pop concert begin? 언제 팝 콘서트가 시작하나요? 라고 했는데 이건 시작해요. At 7 in the evening. 오늘 밤 7시에 시작해요. 라고 했을 때 begin. 현재 시제로 가까운 미래를 나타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보겠습니다. 때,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로 미래를 나타낸다. 아까 제가 여러 번 이런 비슷한 문제 풀면 설명해 드렸는데 보겠습니다. We will be very glad. 우리 아주 기쁠 거예요. If 만약에 그가 he passes the test.
시험을 통과한다면 우린 기쁠 거예요 라고 해서 만약에 그가 라고 해서 조건을 달고 있죠. 여기가 if절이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입니다. 이런 경우에 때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로 미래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런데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I wonder, 나 궁금해요. If our team, 우리 팀이 will win the game. 게임에 이길 것인지 궁금해요 라고 했을 때 여기에 있는 if절은요. 네, 부사절이 아니라 명사절입니다. 뭐? Wonder. 이 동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이에요. 그래서 동사의 목적으로 사용된 명사절에서는 그냥 미래 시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현재 진행 시제도 미래 표현을 할 수 있다고 아까 또 문제 풀면서 확인해 봤죠. 이미 정해진 미래의 계획을 말할 때, 이미 정해진 미래의 계획을 말할 때 진행 시제로 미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Where are you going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어디 갈 거니? 그러니까 I'm visiting. 나 방문할 거야. My uncle, 우리 삼촌을 in 수원, 수원에 사는 우리 삼촌 방문할 거야. With my family, 우리 가족과 함께. 그래서 네, 이렇게 현재 진행을 써서 가까운 미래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요 현재 진행은 be going to로 바꿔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Be about to 동사 원형 기억하세요. Be about to 동사 원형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Be about to 동사 원형 지금 막 뭐뭐 하려고 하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 준비된 일을 막 하려는 가까운 미래 시점을 나타낼 때 be about to 동사 원형을 사용합니다. 예문 볼게요. Sorry, I can't help you. 나 도와줄 수가 없어요. I'm about to go. 나 지금 막 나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미안해. 나 도와줄 수가 없어. 나 지금 막 나가려고 하거든. 그래서 우리 나 지금 막 나가려고 해. 그러면 I'm about to go ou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두 번째 문 볼까요? Are you two about to cook dinner? Are you two? 너희 둘 다 그 저녁 요리를 막 하려고 하니? 막 지금 요리하려고 할 거니? 그럴 때 이렇게 be about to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간단하게 문제 풀어볼까요? 때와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어떤다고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고 명사절에서는 그냥 미래 시제로 미래를 나타낸다. 아까 배웠죠? 한번 확인해 볼게요. I will be happy. 나 기쁠 거예요. If 만약에 if you come to me tomorrow. 나를 보러 온다면 기쁠 거예요. 라고 해서 네가 만약에 나를 보러 온다면 이라고 조건을 달고 있죠? 그러면 현재 시제 come 사용하시면 되고요. I don't know. 나 모르겠어. 무엇을 모르겠어. 이게 무엇을, 우리가 whether가 목적절이죠? know 동사의 네, 목적어 역할하는 whether가 목적절, 그다음에 또 명사절이죠. I don't know. 나 모르겠어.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그녀가 내일 나를 보러 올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 이렇게 이런 경우 명사절에서는 그냥 미래 시제 사용해라. 그래서 will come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He was going to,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 그렇죠? He was going to run to his mom. 그는 엄마에게 달려갈 것이었다. 과거니까요. 그는 엄마에게 달려갈 것이었다. 다음에 I was about to be about to 동사 원형. 그러니까 talk 사용하시면 되겠죠. I was about to talk to her. 그러면 나는 그녀에게 막 말하려고 하던 참이었었다. 라고 해서 was가 과거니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진행 시제와 그다음에 미래를 표현한 다른 방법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미래를 표현한 다른 방법에 대한 문제 한번 조금 몇 개만 더 풀어보고 네, 수업 끝내도록 할게요. 보겠습니다. The last plane. 마지막 비행기가 in an hour, 한 시간 후에 도착할 거래요. 그렇죠. 어떻게 해요? 현재 시제로 미래 나타낼 수 있다. 현재 시제로 가까운 미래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arrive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arrive 뭐죠? 네. 왕래 발착 동사죠. 네. 자, 보겠습니다. Hurry up, 서둘러. The express bus. 네, 고속버스가 곧 출발할 거야. 그러면 어떡해요? 현재 진행 쓰면 되겠죠? Is departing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네, The twin boys, 쌍둥이 소년들이요. 네, 오늘 오후에 생일 파티를 열 계획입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으로 가까운 미래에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are having, 그래서 have a party 그럼 파티를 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파티를 열다라고 해석됐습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 The Great Festival tomorrow, 내일 2시에 시작할 거래요. 그래서 네. Start 출발 나타내고 있죠? Start 왕래 발착 동사, 출발 나타내는 동사 이런 것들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구와 함께 쓰이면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 Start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Tom is about to leave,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고 하다 그랬죠. 탐이 지금 막 뭐뭐 하려고 했대. 떠나려고 했대요. 탐이 지금 막 떠나려고 하니까 come and say goodbye to him. 와서 그한테 인사를 해, goodbye 인사를 해 라는 뜻인 거죠. 6번 문제 보겠습니다. The movie we want to see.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그 영화가요. At 2 o'clock, 2시에 시작할 예정이다. Begins 사용하시면 되고요. The girls 그쵸? The girl, 소녀들이요. 네, 만날 예정이래요. 그들의 영어 선생님을 at 3, 오늘 3시에 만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으로 미래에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가까운 미래. The girls are meeting their English teacher at 3 today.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8번 문제 보겠습니다. Be about to 동사 원형이죠? 그래서 we are about to have lunch. 우리는 막 점심을 먹으려고 한대요. So 그러니까 please come and join us. 우리 함께 함께 같이 먹어. 라는 표현이죠. 와서 함께 join해. 라는 표현이니까 9번 문제 보겠습니다. John is leaving Seoul today. 존이요, 오늘 서울을 떠날 예정이래요. 그러니까 say goodbye to him. 그한테 작별 인사를 해. 라는 표현이고요. 10번 보겠습니다. Let's wait. 우리 기다리자. My little sister is coming soon. 곧 올 거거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유형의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요? The exam tomorrow morning. 내일 아침에 9시에 시작한다고 합니다. 저 begins. 현재 시제 사용하면 됩니다. The pop concert at 10 this evening. 오늘 저녁 10시에 끝날 거다. 어떻게 쓰죠? 현재 시제로 사용하면 되죠? Finishes. 시로 끝나니까 es 붙인다. 다음에 hurry up, 서둘러. The last train for 대구. 대구로 가는 마지막 기차가 곧 떠날 거야. 곧 떠날 거야. 라고 하면 더 좋을까요? 네, leaves 이렇게 따라하면 되겠죠? 다음에 이렇게 해서 네, 우리가 네, 진행 시제와 그다음에 미래를 나타내는 진행 시제 중에서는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시제, 그다음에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중에 will과 be going to 말고 현재 시제로 미래를 나타내는 경우, 그다음에 진행 시제로 미래를 나타내는 경우, 그다음에 be about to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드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해 봤습니다. 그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네, 우리 어려워하시는 현재 완료 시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